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김용숙입니다. 우리 시대의 대스승이라 할 수 있는 김동길 교수가 또 서거하셨습니다. 이어령 선생에 이어서 김동길 교수님도 역시 떠나셨습니다. 이렇게 떠난 자리가 너무너무 커 보입니다. 우리들의 큰 스승들이 떠난 자리를 메울 사람이 아직 보이지 않습니다. 김형석 교수님이 아직 살아 계십니다만 백 세가 넘으신 이 큰 스승들이 떠난 자리를 메울 만한 사람이 아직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어르신들이 떠났습니다. 구십사 세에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특히 김동길 교수님은 보수의 스승이셨습니다. 그리고 영원한 자유인이었습니다. 싱글의 화려함을 대표적으로 보여주신 분입니다. 사실 남성이 성직자가 아니면서 싱글로 산다는 거 쉬운 일 아닙니다. 하지만 돌아가실 때까지 그 꼿꼿하고 그 화려한 싱글의 삶을 완벽하게 보여주고 떠나셨습니다. 돌아가실 때까지 술, 담배, 여자를 멀리하는 스캔들이 있었나요? 저는 들어본 바 없습니다. 혹시 들으신 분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도움되겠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부드러운 어법으로, 부드러운 어법으로, 특유의 화법으로 꾸짖습니다. 사회를 향해서. 이게 뭡니까? 부드러운 힘, 부드러움의 힘이죠. 부드러움의 힘이죠. 김동건 씨와 조영남 씨도 이 김동길 교수를 엄청 따랐던 그런 셀럽이죠. 김동길 씨가, 김동길 교수님이 떠나면서 우리에게 남겨진 유산이 어마어마합니다. 물론 본인의 시신을 연세대학교 세브란스 병원에 기증한 것, 또 본인의 재산을 이화여자대학에 기증한 것, 이거는 우리가 어떻게 보면 눈에 보이는 부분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김동길 교수가 남기고 떠나신 것은 정신적인 유산이 저는 적지 않다고 생각됩니다.
자유민주주의의 신념이 확고하셨습니다. 확고하셨습니다. 이를 위해서 저서를 무려 백 권을 남기셨고 군부 독재를 반대하고 이러다가 민청학련 사건으로 구속돼서 십오 년을 선고받았고 김대중 내란 음모 사건으로 두 번이나 퇴직을 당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강경대 씨 사건 발언으로 학생들의 반발을 사서 강단을 떠나야 했었습니다. 김동길 교수는 그때그때마다 그 사회의 문제점을 정확하게 지적하고 본인의 소신 발언을 해오신 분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결과적으로 자유민주주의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그런 신념을 가지고 천구백구십이 년에 사 대 국회에 진출했습니다. 그리고 논객으로, 강연으로, 집필로 일생을 마감을 하신 겁니다. 물론 정주영 명예, 정주영 회장과 통일국민당을 만들어서 공동대표를 하면서 국회의회에 진출을 하셨습니다만 역시 정치랑 잘 맞지 않는지 한 번 하고 그냥 또 정치도 떠났습니다. 작년 이십일 년까지 유튜브를 구십삼 세까지 계속 유튜브를 하셨습니다. 물론 말의 힘은 조금 약해졌지만 그 나이에도 그 꼿꼿한 정신으로 구십삼 세까지 유튜브를 했다는 것 자체만 해도 얼마나 김동길 교수님이 정신관리를 잘했냐, 얼마나 자신관리에 철저했나. 술, 담배, 여자, 남자분이 이 세 가지를 멀리한다는 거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리고 본인은 떠나면서 시신은 세브란스 병원, 또 재산은 이화여대에게 다 내놓고 갔습니다. 물론 독신이기 때문에 뭐 이런 것이 크게 어렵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장례도 한국 장례 문화에 살짝 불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장례식장 문화에 나는 집에서 자택에서 가족장으로 해다오. 가족장으로 해다오. 그래서 본인의 앞마당에 돌아가신 김옥길 총장, 교육부 장관을 했고 이 대 총장을 하신 김옥길 기념관을 만들어 놓으셨고 그 김옥길 기념관에서 내 장례를 치러달라고 특별히 유언을 했기 때문에 병원 장례식장에 가지 않았습니다.
이와 같이 사회가 안고 있는 문제를 본인이 실천함으로써 우선 본인의 시신을 기증하겠다는 거. 의대생들 지금 시신 기증이 없어서 의대생들이 실습을 못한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리고 재산을, 유산을 자식들에게 물려주기 위해서 난리지 않습니까? 즉 천박한 자본주의 문화에 맥을 끊자. 물론 뭐 자식이 없기 때문에 이것이 조금 설득력은 살짝 떨어집니다만 그렇더라도 동생들이 있습니다. 여자 동생이 두 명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교에 기증했습니다. 이와 같이 김동길 교수는 무슨 그런 집 재산을 사회에 물려주고 뭐 기증을 하고 이 문제를 떠나서 김동길 교수님이 정신적으로 남긴 문화유산은 어마어마하다. 정신적 자산은 어마어마하다. 저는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김동길 교수가 역시 이번에 서거하신 이후에는 올 이월 달에 코로나 확진이 된 이후 어느 정도 회복 기미를 보였지만 역시 삼월 달에 다시 악화가 되면서, 악화가 되면서 결국 서거하시고 말았습니다. 서거일은 오일날 열 시 삼십 분 세브란스 병원에서 서거를 하셨지만 세브란스 장례식장으로 가지 않고 자택에서 가족장으로 장례식을 치르기로 유언에 의해서 결정했습니다. 김동길 교수는 평남 맹산 출신으로 어떻게 보면 이산 가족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구체적으로 가족이 다 내려오셨는지 이산 가족인지는 잘 뭐 제, 저 능력으로는 조사를 못했습니다. 우선 빈소에도 정몽준 전 의원, 안철수 의원, 또 뭐 노소영, 노재현, 그 노태우 대통령의 자녀 등 보수주의자들이, 이것도 또 김동길 교수도 또 사실 군부 독재 반대하거나 뭐 민청학련 이렇게 사건에 연루된 거 보면 김동길 교수님도 사실 보수라고 할 수 없지만 진보들이 하는 행동을 보니 이건 아니다 싶어서 김동길 교수가 노후에는 보수의 대표 논객으로 자리 잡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빈소에도 역시 보수 논객만 조문을 하고 있다는 이 사실은 정말 사회적으로 슬픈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김동길 교수님의 명복을 기원드립니다. 고맙습니다.